가자. 재밌지? 가자 이제 집에. 자, 어이구 잘한다. 가자. 아직 얼음 더 얼어야 들어간다. 지금 해보 들어가 보니까네 소리가 막 부지적 부지적 그래가 무서워 못 들어간다. 와 씨. 예, 야옹이 오늘 또 있으면서 먼저 나옵니다. 이놈아 밖에 나가려고 답답해 놀러 가려고 먼저 앞장섭니다. 내보다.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예, 눈은 처음 밟아봅니다. 야는 지금. 아니다, 며칠 전에 한번. 아이고 어디 가려고. 예, 따라옵니다. 아이고 놀고 싶어. 야, 밖에 안 나왔는데 오늘 멀리까지 골목까지 따라 나왔습니다. 야, 거기 가려고 임마. 거기 가지 마라. 하수 물 내려가 안 된다. 그거 작살 난다 임마. 가자. 야, 예, 배가 고픈지 사료 잘 먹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조금 해야겠다, 해야지. 내 들어간다.
아니다. 아유, 좀 이따 열한 시 좀 넘어가시다. 아유,
이렇게 보이지.
어야 할지 뭐 누구 누굴 따라가야 될지 모른다.
개 있고 개인데.
뽀삐야, 자, 에이, 이,
이 어제는 아래 간 뒤에 보기가 부엌에 같아.
자, 에이, 어이, 으이싸,
뽀삐 오오오오오오오오.
에이.
니도 할 줄 아나 그거.
야생 사냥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야, 이 새끼야, 이씨.
지 잡아라 지. 잡게 해줘야지.
작게 해주면 재미없어 안 오지. 아이, 안 오노. 자, 도망가면 왜 안 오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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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콩이
오, 이거 잘 뛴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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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엄마.
어이구.
또 도망 한번 가고. 걔하고 좀 틀리긴 틀리다. 비슷하게 노는데.
이제 그 콩고 올려놓은 거 다 예약해 팔았는데 한번 길어서 달아봅니다.
예.
다 팔렸어.
다 팔았어요?
예.
어디 울산?
이래 정해졌기 때문에 금방가 야를 안 건드리고 야도 알아가 안 들배거든. 동물이 개도 그렇고 고양이도. 그리고 야가 들배가 나 졌다 갈게네 갖고만 놀고 그 다음 안 주지.
어, 오늘 왜 도망가?
뽀삐 일로 와.
아이.
어, 어디가?
자, 자, 이제 잠깐 들어봐라. 네, 오늘은 눈도 오고 바람도 불고 날이 험합니다. 덕이 내가 가까이 오는 거 보니 막 뛰다니고 이제 저쪽에 또 출발할 때 가서 앉았습니다. 하품 쭉 한번 하고는 뛰다니고 오늘 이제 한 바퀴 돌고 한 삼십 분만 돌고 안동 아버지하고 주희 할매하고 이래 가서 안동 묵향 가서 식사 한 끼 하고 불고기 먹고 뭐 그래 할 겁니다. 해지하고 이래 다 갈 갈 것 같습니다. 야, 하고 한번 또 돌아봅니다. 어젯밤에는 저 집에 들어가 있었는데 못 들어갔는데 눈이 좀 그래도 제법 왔습니다. 어따 몸 풀고 이제 벌벌벌 떠네. 자, 아이고 니가 가자. 좀 뛰라. 아이고 벌벌벌 떠네 막. 어머. 가자. 일로. 하하, 역시 덕입니다. 눈, 눈하고 이미 미끄럽겠는데도 관심 없습니다. 그냥 달립니다. 그냥. 덕이는 이제 태어나서 두 번째 겨울을 맞습니다. 야가 그 패터데일 테리어 종으로 여, 영국의 인들레, 잉글랜드 그 섬하고 스코틀랜드 섬 뭐 그쪽에 중간 정도에 습하고 뭐 이런 데서 여우 사냥하고 오소리 사냥하고 그런 개 같은데 추위 엄청 탑니다. 또 여름에 더위도 엄청 탑니다. 우리나라 토종개 진돗개 뭐 아니면 똥개들 이런 거 하고는 그런 거 적응을 잘 해갖고 이제 뭐 거의 여기서 확실히 도착했는데 야는 보니까는 추위 더위 엄청 탑니다. 대신에 뭐 끊임없이 뛰어다닙니다. 활발합니다.
보고 야는 암컷인데 보더콜리하고 한번 짝을 지어줘가 더 활발하고 더 그런 개를 한번 키워볼지 강아지를 키워볼지. 이제 일 년 좀 지났습니다. 아이고 잘 뛰다닌다. 눈이 조금만 더 쌓이고 뭐 산에 고라니나 멧돼지 있으면 야는 뭐 오늘 거의 뭐 날아갈 것 같습니다. 개 날고 이래 눈 한번 붙어 놓으면 겨울 내도록 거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는 해가 거의 안 들고 계속 그늘이기 때문에 저 안에는 뭐 낮에도 겨울 내도록 해가 안 듭니다. 모퉁이에는. 첫눈을 네가 빨래, 내가 빨는 게 아니고 더가 새인데 가니까 새들 뭐 다 도망가. 어림도 없다. 야, 숯불에 잘 뛰다닙니다만. 가자. 에이, 가자 가자. 아이고 뭐 니 뭐 어이구. 예, 오늘도 해가 좀 구름에 뒤에 있긴 있지만 뜨긴 떴습니다. 바로 야는 막 짐승 냄새 맡고 쫓아다닌다고 정신 없습니다. 니를 볼 라이온킹이 생각난다. 더가 헤 하면서 막 달리면 헤 하면서.
아, 다 바람 들이칩니다. 자, 예, 얼음에 들어갔습니다. 쫄떡쫄떡 미끄러집니다. 자, 야, 임마, 그 너무 들어가지 마라 또. 한뭐 못에서 얼음 타기 합니다. 야. 아, 찾았다. 먹고. 예, 또 명태 한 개 더. 야, 니 머리 좋네. 예, 내가 한번 들어가 봅니다. 어우, 예, 정말 위험하니까. 자, 오, 오, 어우, 씨. 난 못 들어갔다. 간다. 자, 어휴, 간다, 간다. 자, 들어가. 자, 자, 얼음 위에 잘 갑니다. 우, 자, 들어가. 자. <laughs> 자, 자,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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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임마, 니 주인을 구하고 가야지. 니 머리 도망가면 어떡해. 자, 자. 먹을 것 던져주고 그래도 들어갑니다. 야는. 저 안에 것 안 먹나? 안 먹네. 재밌나? 아, 여 들어갈라까 부지적 그래가, 여. 겁이 나가 들어가다 나왔습니다. 여. 아, 여. 가자. 재밌지? 가자, 이제 집에. 자. 어이구, 잘한다. 가자. 아직 얼음 더 얼어야 들어간다. 지금 해보 들어가 보니까네. 소리가 막 부지적 부지적 그래가 무서우면 못 들어간다. 와, 씨. 예. 저쪽에 가에 덕이하고 내하고 좀 들어갔다 놀다 나왔습니다. 아이고, 재미 빨로 부이 막 부지적 부지적 소리 나가. 야, 무서워가 못 들어. 흑흑 합니다. 흑흑 막. 예, 어제 나무 빈 거, 살구나무 빈 거, 여기 그늘이 져갖고. 예, 이것도 어제 빈 거. 저쪽 오른쪽 산은 야길입니다. 잘 뛰가네. 요 앞에 요로 길로 내려옵니다. 야는.
어디 가노? 점심 식사로 가자. 들어가. 야, 글로 가지 마라. 비닐로 씌워놓은 대로 비닐로 다 뚫힌다. 가자 가자. 이리 와. 들어가 가자. 에이 어이, 이리 와. 글로 가지 말고 비닐 위로. 아이, 말을 왜 안, 안 듣노니? 누구 닮은겨? 에이, 들어가. 이리 와. 빨리 와. 에이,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이리 와. 에이, 덕덕 온나. 가자 가자. 에이, 들어가. 이리 와, 이리 와. 덕덕 이리 와. 자, 이제 산책 갔다 왔고 야 좀 놀도록 놔두고 이제 갑니다. 네, 이제 덕이 산책하고 왔습니다. 양이 뽀삐 여긴 내 자리야 하다 또, 또 사람 소리는 인기척 나이 나옵니다. 목마르네. 야, 지금 사료 먹고 목이 말라가 물 찾는데 물이 없어 물 좀 줍니다. 자, 먹어라 뽀삐. 자, 물 먹어라 물. 네, 이제 얼음 위에 물 좀 줬습니다. 물 먹어라 물. 예, 이제 겨울입니다. 이 나무하는 철이 다가왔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한 나무 이렇게 한 차에 왔습니다. 이제는 겨울철입니다. 네, 야는 공 갖고 잘 놉니다. 막 드리블도 하고 치고 받고 어이구 잘 논다. 어이구 잘 논다 막. 아이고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이게 맹 저게 지 잡는 그 연습하는 겁니다. 치고 받고 해가 사냥 연습하는 겁니다. 임마 지금 노는 것도 되지만 가만히 놔둡니다. 예, 오늘은 내 생일인데 보름달이 밝게도 떴습니다. 이야.